풍짱버스 터미널에서 10시에 이렇게 앞으로 나와가지고 역시나 풍짱버스 미니밴을 타고 슬리핑버스 있는 곳으로 갑니다. 빡빈, 낌농, 푸다버스인데 왜 하노이에 있는 하선 버스회사 이름인데 하선회사하고 같이 협조를 했나? 푸다는 풍짱버스만 따로 있는데 호치민 쪽에 크게. 미딘에서 박하시장 가실 분들은 일반 버스 타지 마시고 꼭 풍짱버스를 타십시오. 풍짱버스가 새로 생겼습니다. 근데 하장 가는 것은 아직 풍짱버스가 없답니다. 박하 라오까이 아니다. 타이 티웅행, 그 다음에 라오까이, 사파, 박하. 북쪽 여행 가실 분들은 참고하십시오. 오른쪽에 하이반 VIP. 하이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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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킹. 저게 정문입니다. 정문. 저쪽에 들어오는 문. 미딘 버스 정류장 풍짱버스 사무실에서 10시에 지금 슬리핑 버스 타는 곳으로 다른 데로 이동해야 되는 모양입니다. 하노이에서 출발은 아마 10시 20분 정도 넘겠네. 미딘 풍짱버스 사무실에서 10시에 지금 박하 가는 슬리핑 버스 타러 또 다른 데로 이동을 합니다. 왜 여기서 안 타지? 북쪽 사파, 라오까이, 박하에 가실 분들은 꼭 풍짱버스를 타십시오. 일반 버스 타지 마시고, 뭐 사오비에 뭐 이런 거, 공항에서 이런 거 타지 마시고.
밤에 가셔야지 좋습니다. 숙박비도 절약되고, 뭐 공항에 내리자마자 비엣제 아니 그 뭐 어디고 그게 어디지, 샤오비아 사무실 가서 뭐 미니버스 와서 타고 가서 그런 거 하지 마시고 호안끼엠에 놀다가 미니버스 와가지고 타십시오. 밤에 10시 가는 게 참 좋네요. 7시 반에 가는 다른 회사 버스도 있고, 박하 라오까이 이거 밤에 가죠. 밤에 가시면 숙박비도 3에서 5만원 절약하고 좋습니다. 일요 박하시장을 보기 위해서 내일 아침 5시 도착합니다. 그러면 한 2시간 어디서 대기다가 7시부터 오픈한다니까 소수민족 박하시장 영상 촬영하고 올리겠습니다. 호치민에서 신부집 가서 일을 잘 봐서 기분이 좋습니다. 오랜만에 여행 갑니다. 다시 뵙겠습니다.
Thế là nó vẫn được kinh nghiệm. Bắt đầu đi học anh phải luôn. Lúc trước em nộp hồ sơ nó hỏi
박하 가는 슬리핑 버스를 타기 위해서
nó đang cần người gấp mà.
미딘 버스 터미널 풍짱버스 사무실에서
Bây giờ đang dịch bệnh anh.
풍짱 미니밴으로, 풍짱버스 미니밴으로 이동 중입니다.
Không được cho đi tỉnh nữa, đi công tác.
슬리핑 버스 타러 이동 중입니다.
Anh làm tí thôi nhưng mà anh làm tương lai thì nó trả tiền làm bây giờ 30 phút thôi. Tiền bây giờ là bao nhiêu trả hơn rồi. Đầu tiên anh đi học là nó phải trả lương. Nó tập đoàn nó có xong rồi cái chủ nó có nó đang cần người. Nhưng mà em lại không thể bên này nó lại chưa
저렇게 2층 버스가 슬리핑 버스입니다. 침대 버스 괜찮습니다.
Thế em mới bảo là tháng sau mà tại vì là
가격도 10,000원 중반대에서 2만원 넘어가는 버스도 많이 있습니다.
cần người nữa không?
어지간하면 한 10,000원 정도 더 주시고 좀 넓은 버스를 타고 가시기 바랍니다. 넓은 슬리핑 버스.
Rồi em biết đó. Cái chuyển đi đâu cũng được.
몇천 원 아끼지 마시고 덩치 좋은 사람은 넓은
Kiểu người ta nghiêm nhiều ấy.
침대버스를 타고 가야 됩니다. 싸구려 버스는 혼자도 불편합니다.
Tỉnh tỉnh hỗ trợ nó sẽ có công tác phí này, tiền khách sạn nó cho này, tiền ăn này, đi lại xe này, các khoản đó.
어디까지 가노? 좋아요. 오토바이. 와.
Không đồng.
Bảo rồi làm ăn tại vì con Huệ nó bảo là năm trước nó làm thì nên ra không thuê áo dài, nó lại bắt thuê áo dài đấy thì em nghĩ ra được rồi
미딘 버스 터미널,
thì 3 triệu
북부터미널 하노이,
lúc đầu là nó bảo là mấy đứa nó
지압밭 버스 터미널도 있고, 그 다음에 하이퐁 가는 지아람 버스 터미널도 있고,
bán thì
능이로? 뭐라도 그런 버스 터미널도 있고, 지하철이 있는데
kiểu gì nó bảo ai đi
서너 군데 있습니다.
có lại nó thằng ác kia thế là bà kiểu làm truyền thông bao nhiêu người xem ấy thì nó lại không ấy à, bà ấy làm cứ tay tái thôi thế mà
길을 건너는 위험하게. 하노이도 아직도 신호체계가 안 돼 있네요.
bà bốc lên là sau là bà không bao giờ
무단횡단하면 지금 몇 달 전부터 돈을 엄청나게 문다던데. 3일 동안 호치민에서 일 잘 보고 하노이로 넘어왔습니다. 7시간 버스 타고 라오카이 박하시장으로 갑니다. 내일 아침 5시 도착.
giống như Long Châu đấy, mình chơi chơi mình xin đăng tuyển nó gọi luôn nó đang cần. Xong rồi đấy, đến lúc mình xin nghỉ nó lại không cho người nó méo tiền nữa. Cho
어디까지 가노?
giờ bên này nếu mà mình nghỉ ngang đấy méo trả lương mình, coi như mình làm công tốt tự ghi cho nó thế phải đúng phần tháng khổ lắm hả thế. Không biết là khách nào
그때의 그리움.
kiểu đi vào đúng rồi vào cái này thì đi cái tô tô chửi nó. Cái đấy giờ mà cái đấy là nó có bảo coi như là kìa tôi đừng để lại một cái sau là sẽ thương thấy là cái sau không ấy thì chẳng được cái kiểu đấy kiểu
어디까지 가노?
mình có thể là
여기 있네요, 봉장이. 여기서 왜 승차를 하지? 신발을 벗고 봉지에 담고.
아무리 밤이지만 1층에는 밖에가 안 보입니다. 1층이 엄청 낮아가지고. 1층 이렇게 낮는데 2층 해야지 이렇게 밖에가 이렇게 보입니다. 2층 오른쪽에 첫 번째로 왔습니다. 물 한 병 주고 신발 비닐 감고. 아이고, 아이고. 통장은 역시나 또 3열이네. 2열만 해야 되는데. 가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3열. 밖에는 보면서 가자. 이거 꼽는 것도 있고, 충전기, 에어컨도 시원하게. 15년 다녔어도 북쪽이 이렇게 추운 경우가 없었는데, 한국 겨울에 와도 항상 더웠거든요. 반바지 입고. 물론 오늘도 지금 반바지 입고 있지만, 그래, 일기예보를 보니까 사파, 박하나 같은 라오까이니까 17도, 20도 이렇더라고요. 쌀쌀한 가을 날씨 괜찮아요. 베트남 분들은 지금 전부 긴팔 입었는데 코트 입고, 나는 더워서 안 돼요. 베트남 분들은 우리 한국 초겨울 날씨가 북쪽에 중국 국경에는 겨울에 있는데 몇 달 동안 엄청 추워합니다. 왜냐면 북부지방을 빼고는 중부 남부는 엄청 더우니까 1년 내내 30도가 넘으니까 36도, 37도, 40도까지. 딱 지금 북쪽에 딱 좋네요. 약간 싸늘. 자, 전부 다 침대. 커튼 다 하세요. 나도 커튼 해야지. 커튼 했습니다. 커튼. 출발했습니다. 저는 어디서 켜노? 켠 데가 없노? 켠 데가 어디지?
근데 거기 있을 건데. 불 켜는 데가 없네. 지금 한국 시간으로 12시가 한참 넘었습니다. 베트남은 10시가 좀 넘었고, 2시간 차이니까 한국하고. 하노이 시내에서 버스 타면 사파나 라오카이 쪽은 공항을 지나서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박하시장 앞으로 2시간 가까이 있어야 오픈한다는데 벌써 준비를 새벽 도대체 몇 시에 일어났단 말인가? 벌써 준비가 한참 중이네요. 요 광장 처, 댐, 박하 나이트 마켓이라고 되어 있는데 밤에 공연도 하고 야시장도 아마 하는 것 같아요. 야시장 영상 올린 건 없더라고요. 오늘 저녁까지 있다가 한번 해볼까도 싶네요, 촬영을. 이렇게 광장에 준비하고 있네요. 대단하시다. 야채부터 시작해서 중국산 물건까지. 소수민족분들이 대부분이니까. 우리 소수민족 아줌마는 추울 낀데 그냥 짧은 치마에 저렇게 길가 양쪽으로 이렇게 표지판이 있습니다. 양쪽으로 들어온 길이 있습니다. 야, 일단 준비 과정을 한번 영상 찍고, 아침에 오픈하면 또 한번 찍고, 이렇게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박하는 한국 사람이 자주 오는 곳이 아니니까 새롭게 한번 올려봐도 괜찮습니다. 저기서부터 입구부터 음식점, 요거는 야채 위주로, 요거는 기존에 있던 가게래. 와, 맛있겠네. 맛있겠어. 요거는 비슷하네요. 고산지대라 돼지고기가 주로 많이 파네. 곱창, 돼지고기 최고지요. 와, 이건 뭐지? 이야, 모르는 음식이 엄청 많네. 이건 또 뭐야? 돼지고기는 어디 가도 안 빠지네요. 어마무시하네, 어마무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중에 조금 이따, 조금 이따.
Anh làm con trai mở hàng em tí cho nhanh nhẹn.
선지 요거 한번 먹고 싶네, 선지. 일단 요 선지 한번 먹어봐야 돼. 안녕하세요. 우와, 돼지머리. 윤 XX 닮았네, 한국에. 윤 XX. 음식점인, 기존 가게들은 음식점이고, 야채 같은 거는 광장에. 일주일에 한 번 있는 일요시장인데, 음식점, 그 다음에 저쪽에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다 기존 가게들. 기존 가게들. 이렇게 돌아가면은 똑같아요. 시장 바깥쪽으로, 길가 쪽으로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 길가 쪽도 음식점이 많네. 이건 난장에는 야채, 소수민족들. 어마무시하게 크네. 난장에 야채. 저건 몇 푼 남겠습니까? 하중에 팔아도. 요렇게. 근데 시장은, 오시장 같은 데는 어딘지 모르겠네요. 오시장 같은 데 저쪽 가기 이쪽 가야 되나?
아침에 확인해 봐야지. 우와, 두리안. 고구마. 두리안. 어? 한국말 잘하시네. 우와, 이 두리안하고 파인애플. 우와. 저기 아줌마가 어서오세요 이러네, 한국말로. 이야. 칼입니다, 칼. 와. 끝내주네. 이 칼은 가져갈 수 있으면 가져가면 되는데. 비행기 안에 가져갈 수가 없어요. 우와. 멋지다, 멋지다. 저렇게 어깨 메고 오시네, 소수민족. 엄청나네, 엄청나. 이게 무슨 나무지? 야채. 역시 야채 여기도 물을 뿌려놓네. 귤 같은 건데, 야, 엄청나네, 엄청나. 저쪽에도 쭉 있네요. 수박. 수박, 수박. 방권 파는 곳도 있네요. 외곽에 방권. 이야. 어머니가 장사하고 계시네. 저렇게 한 푼이나 벌라고. 커피라는 아저씨가 커피. 준비도 안 해놓고 뭔 커피야. 딸기가 맛이 없게 보여. 딸기가. 딸기가 한국에 비해서 맛이 없게 보여. 와. 딸기가 딱 보면 알잖아요. 산에서 키우는 딸기 뻔하지.
Bê tất cả đi con.
이건 살구 같은 살구.
Cả trên này có hết hết ra.
밤. 북쪽에 고산지대에서는 밤이 나는데 작아, 밤이 작아. 꽃감도 있고, 야. 꽃감도 있고, 없는 게 없네. 오늘 약재 같은 거, 약재. 옷감 종류. 여기 이제 기존에 있는 상점들. 모자, 소수민족 옷들.
날이 안 밝아서 아직 우시장은 못 찾습니다. 우시장. 슬슬 준비가 끝나가네. 슬슬 준비가 끝나가요. 슬슬 준비가 끝나가. 이 아줌마는 엄청 예쁘네. 조심히 아줌마 엄청 이뻐. 이거 버섯이다, 버섯. 이 아줌마는 엄청 이쁩니다. 한국 사람 같아. 소수민족. 저 아줌마도 한국 사람 같고. 한국 사람 같이 생긴 사람이 많아요. 이 아가씨도 소소한 한국 사람 같고.
Bà xếp bàn ở đây nhá, để nhà cháu mẹ xếp hai cái bàn ở đây.
할머니 오신다고 또 자리 잡아놨네요. 춥다, 춥다. 양말도 안 신고. 할머니가 뭘 판지 모르지만 내가 필요한 게 있으면 사주고 싶네. 뭐예요? 좁쌀이네. 야채 저거 팔아서 얼마나 남겠어요? 몇백 원도 안 할 건데, 야채. 초댐 박하 night market, 저녁에 night market 하는 모양이에요. 연주도 하고. 저 손녀딸 딱 보니까 손녀딸이 이렇게 도와주네. 자리 잡아주네, 자리. 원래 기존에 있던 가게는 저 왼쪽으로 쭉 가면 맛있는 게 엄청 많습니다. 아까 영상에 올렸던 거. 요거는 사파 광장에는, 아니다, 박하 광장에는 야채 주로 팔고, 그 다음에 빙 둘러선 기존 가게들, 저 뒤로도 가게들이 있고 엄청나게 크더라고요. 날이 새면 한번 찍어 올리겠습니다.